Q6 e-tron이고요. 이것도 지금 할인도 조금 되고 구매하시기가 좀 괜찮으셨습니다. 그 기본형이랑 프리미엄은 이제 보조금이 들어가는 거고, 이제 1억이 넘어가는 이제 1억 넘어가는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SQ6라든가 그런 모델은 보조금이 없어요. 이제 뭐 마칸이랑 뭐 똑같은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마칸보다 일단 실내 공간이 더 여유로운 게 이 Q6 e-tron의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뭐 조수석 스크린이라든가 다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Q6 e-tron 시승해 보니까 굉장히 뭐 전기차 같지 않게 편안한 게 이 Q6 e-tron의 장점이에요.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, 그리고 이런 뭐 음성 제어로 다 선루프 같은 것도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. Adaptive cruise도 막 적용이 돼 있고, 이 조수석 스크린도 옵션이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칸도 좋지만 마칸보다 실내 공간이 조금 더 많이 여유로운 이 Q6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. 금액적으로나 뭐 공간적으로나 Q6 e-tron 조금 더 구매하시기 좋은 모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뭐 전방에도 후방에도 들어가 있고요. 이중접합 유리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도 굉장히 또 좋고, C타입 충전구 2개, 그리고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 ambient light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됐습니다. 뱅 앤 올룹슨까지는 안 들어가 있어도 뱅 앤 올룹슨만큼이나 기본 사운드가 굉장히 좋은 것도 좀 이 Q6 e-tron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2열 공간도 여유롭고 2열에도 이렇게 rear sunshade, 2열 열선 시트 송풍구 적용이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도 좋고요. 그리고 충전 포트가 두 개인데 한쪽은 완속이고 한쪽은 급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쪽은 완속, 한쪽은 급속. 그래서 이렇게 차이점이 있습니다. 볼륨감도 굉장히 더 좋고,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 에어 서스펜션이 빠져 있어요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지금 Q6 e-tron 좀 많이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좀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형 모델이라서 1회 충전 주행거리가 468km 가고요. 이제 상위 모델로 올라가면 400km 갑니다. 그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기본형 모델이 조금 더 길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. 출고도 좀 바로 되니까요. 좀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Q6 e-tron 모델.